갑바나가 없긴 하지만 세도로 나오겠죠. 세도나 보바갱으로 갖고 오면 돼. 그리고 갑바나 없어도 저 얼어붙은 분쇄자랑 그 화산사우루스 정도면은 충분히 그 후반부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카드라서 괜찮아요. 패수 카드도 온팡지게 많아서 패수 계속
명예롭게 싸우리라.
후회하게 해드리죠.
해주면은 질 일이 없죠. 화산물약 들고 갈게요. 상대방 성기사니까 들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시폭 나왔네. 아, 이러면 안 들어가도 되는데, 이러면. 비전악자. 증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상대방 하수인 나오는 거에 따라서 화산각 나올 수도 있고요. 별거 썩 잡고 싶은 게 안 나온다.
어디서 구했는지는 묻지 마.
그러면은 그냥 검기 내면 되는 거죠. 검기 낼게요. 요거는 그냥 무난하게 지금 얼음화살로 필드 깔끔하게 정리할 수도 있어요. 물론 그것도 방법이긴 해요. 근데 그냥 징정 내고서 그러고서 다음 턴에 촌놈 연계를 볼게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상대방이 4턴에 왕축을 안 쓰고 요걸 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왕축 있으면 나왔었겠죠. 안 나왔다는 건 없다는 거고, 없으면은 우리가 필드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 지금. 요거 전함 굳이 드로우 안 봐도 충분히 좋은 하수인입니다. 4코스트 5사 하수인. 전함 물론 좋지만 꼭 필요한 건 아니니까요.
생각 좀 해야겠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쩌죠? 어떻게 한담?
천둥으로 갈게요. 천둥 가서 바꿔 얼음화살까지. 가로탈 지금 나와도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가로탈 때문에 만화결속 한다던가 그런 거는 너무 뒤가 없는 플레이고, 그냥 지금 걸리더라도 예, 그냥 차라리 증발을 거는 게 나아요. 지금 차라리. 살짝 고민하는 척해요. 고민하는 척 하는 거야 슬슬. 뭘 잡아야 되나? 이거를 칠까 말까 고민하는 척을 해요. 이게 bluffing이죠. 주문을 낼까 말까 고민하는 척을 해요. 이게 bluffing이죠.
제서제루.
먹혔다. 침묵 한번 쓰고 만화결속 낼게요.
네 마법은 소용없.
하수인 어차피 다 정리하는 건 힘들어요. 다 정리하면 우리도 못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하나 쓰고 그리고서 뭐 가로탈 같은 거 걸리면은 우리가 쓰면 되는 거죠. 우리도 그냥 우리 쓰면 되는 거야.
종자여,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죽어라, 마법사.
요거는 어차피 한 턴만 잡는 건 포기해야 돼요.
멧돼지단 이동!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치고, 치고, 요걸 떼고, 키린토에다가 환영술사.
아둔한 자들 같으니.
불땅차가 나오면 제일 좋고요. 안 나오더라도 다음 턴에 신폭에 하수인 한 마리 생해서 잡으면 되긴 해요. 혹은 상대방이 주문 써주면 제일 좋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뒤를 조심해. 반란을 위해.
잘 나왔어. 메디브의 하인 타이밍 진짜 잘 나왔어요. 지금 제일 좋은 타이밍이었죠. 정확한 딱코 딱댐으로 정확히 필드 클리어. 야, 상대방 급해집니다. 이제 하수인을 이제 필드 못 먹으니까 급해지죠.
팁을 남기는 걸 잊지 마십시오.
필드 먹으려면은 하수인 내고서 바로 주문 걸어야 되니까. 왕축? 금치. 고맙다.
즉시 가겠습니다.
고맙다. 다음 턴쯤에 쓸게요. 하수인 한 마리 내고 남는 코스트로 힐하고. 상대방의 유일한 장점인 체력마저도 우리가 이겼죠, 지금. 상대방의 유일한 이점이었는데 제 체력이란 게 그것마저 우리가 이겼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것마저. 8이면은 16. 그냥 힐하자. 다 힐하자 그냥.
즉시 가겠습니다.
전장으로.
그냥 다 힐해. 이대로 가면 이기거든요. 손패 아끼면 더 좋죠. 넓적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필드 먹었어. 자꾸 먹었어. 필드 먹었어.
즉시 가겠습니다.
넓적칼이 캐리력 있는 카드긴 하지만 그것도 필드에 하수인이 있을 때 얘기지. 이 카드가 뭔지. 광기로, 아, 저건 좀 까다롭다. 이거는 불땅차 나와야 돼. 불땅차나 아니면 칼리모스 시종. 거울상. 하필 이런 게 나오네. 하나 잡고 까놓고
즉시 가겠습니다.
쳐놓을게요. 어차피 안 쳐도 이렇게 당하기 때문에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밀린 건 아니야. 밀린 건 아니야. 우리 이거 어차피 이 필드 불기둥 눈보라 하나면은 다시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다음 턴에 불사조. 불사조 나와서 얘를 친다. 비전학자는 비밀을 다 써버려갖고 별 의미가 없고, 불땅차로 좋죠. 예, 남아있어요, 불땅차.
참으로 놀랍군.
남아는 있었는데 불사조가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훨씬 낫네 이게.
그래도 나한텐 장고기가 있다고.
요거 잡고 그럼 얘로 죽죠? 명치. 오뎀. 어지간한 하수인 안 나오면은 역전 안 되죠. 티리온급은 나와요 최소한.
경고했다. 난 불안정하노라.
저 하수인 한 마리 때문에 질 수도 있어. 물론 명치에 체력 1 남겨놓으면은 그러면은 힐카드 없는 사람 이길 수 있는데, 아, 그냥 명치 칠걸 그냥. 우리 그거 안 나오냐? 불사조?
명치 갈게요, 그냥. 그리고 불기둥 아낍시다. 아, 명치로 칠 거 그랬어. 화작을. 이것은 역사가 높게 평가. 아, 신의 은총이었구나. 아, 그랬구나.
승리는 자네 것일세.
3승. 불기둥 써주고 싶었지만 나가버려서 불가능. 에이, 비키니 별거 없네. 에이. 불고기님 다른 방송 홍보하러 온 거죠? 네? 딴 방송 홍보하러 온 거죠, 아까 전에.
제이나! 그 상대는
아, 아까 직원님이 했었나? 직원님이 홍보했었나?
사냥을 시작하지.
후회하게 해드리죠.
아, 그렇구나. 미안해. 아, 그러니까 별거 없는 걸 왜 말했어요. 아, 괜히 시간 낭비했네. 아.
Job's done.
저 끝났어요, 그거. 끝났어. 그냥 별거 없었어. 그냥 여자 둘이 나와갖고 토크쇼 하는 거더라고. 에이씨. 왜 이렇게 자극적으로 막 방송을 해놔. 보바갱, 와우. 비키니 입고 토크쇼를 해요. 아니, 비키니 안 입었다니까?
엄청난 화력이었네요.
낚였다고. 나로 낚였다고요. 네? 비키니 안 입었다고요.
피의 맛이 느껴진다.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제가 먼저 찾겠다고요.
비키니 좀 잘렸다고? 그럴까? 겁나 당돌하네, 쟤.
경고했다.
저요?
난 불안정하노라.
일단 지금 증발은 딱히 의미가 없고. 다음 턴에 비장사 쓰면은 무조건 거울상 나오거든요.
이거 나올 건 다 나왔죠? 나올 만한 건 다 나왔어요. 손에 남아있는 카드 중에서 이제 보박행으로 준 카드 하나 있네. 오케이.
날 건드리지 마라.
요거 잡고 거울상 무조건 나오죠? 갖고 와. 뭐 임마, 너 못 쳐 명치. 너 명치 못 쳐 임마.
제가 먼저 찾았다고요.
시간 해놓고서. 그래, 고맙고. 복사신 거 잘 알았고.
이 수액만 넣으면 새로운 물약이다.
비 오냐고요? 그래서 살짝 어두어둑하다. 폭다 빼 임마.
진실은 제 방패입니다.
명치충 쉐끼. 명치충 쉐끼.
새로운 물약.
증발을 왜 걸어? 불상차가 나오는데. 증발을 왜 겁니까? 에? 증발을 왜 걸어요? 깨발 모시세요? 증발을 왜 걸어요?
새로운 물약이다.
잘가. 명치충 잘가.
4승.
제이나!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
이따가 아이스크림 좀 사올까? 법사니까 신폭 필요 없어요. 뺄게요. 네, 성기사나 냥꼬리만 들고 가는데 법사는 필요 없어.
이런 실수했네요.
비키니도 사오세요. 싫어. 비키니 입을 사람이 없어요, 집에. 와, 동전 아끼려고 신비 하나 샀어? 다음 편에 만화결속 낼게요.
잘했어요.
비키니 입고 캠방이세요. 안 꺼져? 싹 다 블랙 넣을 거야, 씨.
이런 실수했네요.
만화 결속. 그니까 다들 왜 이렇게 비키니 시작하는 거야, 쟤.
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잘했어요.
입긴 입자 같은 소리 하네. 아, 시끄러워, 무슨. 아이, 채팅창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시끄러워. <laughs> 왜 이렇게 여기저기 시끄러워, 애들이. 아이씨. 안 입어, 안 입어. 안 입는다고.
아둔한 자들 같은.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내껴, 이거. 아, 그냥 이럴 줄 알아서 이턴 낼걸, 얘를. 미친, 진짜 죽여버린다. <laughs> 진짜 죽여버린다.
실례합니다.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마차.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청자를 취향 으썸하다. <laughs> 아, 진짜 소름 돋네. 내 방송에 이런 인간들밖에 없었어?
불땅차 씁시다. 아깝지만 써야 돼. 아, 또 애매한 거 또 나왔네. 계속 애매한 거 나네.
짚고 듣는다. 형제들이여, 집결하라. 짚고
증발? 증발도 아니고 거울상도 아니고. 백백대셉 쨘님 어서와요.
빙고, <laughs> 좋아.
하타. 비키니의 계절이라기에 나는 밖을 안 나가서 바꿔보러 갑시다. 우리 화산물약 써야 되니까요. 더 이상 그만해. 야, 더 이상 그만해. 소름 돋아. 그만해, 인간들아. 그만해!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미친놈들아! 마차. 하지만 두 개 있다. 그리고 우리 이제 패수급이 안 돼. 비전학자라도 나와야 되는데. 응, 소패 말랐죠? 응, 게임 끝났죠?
내 방패는 아르거스.
게임 터졌죠? 끝났죠? 불기둥이라도 안 나오는 이상 게임 끝나는 거죠? 불땅차라도 안 나오는 이상. 정말 쓸데없죠? 그렇죠.
불기둥 나왔을 때 한 방을 노릴까? 행복, 아니 행복 버튼 아니야. 자, 우린 다음 턴에 불기둥이 나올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한 턴 딱 참았다가 불기둥 쓰면 얼마나 좋아요. 전쟁 골렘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쓱을 새끼들 그냥 싹 다 지져라. 옴닉은 목은 있어요. 젠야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저기서 설마 설마 운파? 자해. 아저씨도 머머리크루 확정 그 말하고 싶었어? 아, 이제 불기둥 나오네요, 이제. 아, 이제 불기둥이 나오네요. 예, 내 마음속에 불기둥이 확 지푸러지네. 내 마음으로 확 불기둥이 확 들어오네. 화를 다 타버리네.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아이, 전판 12승하고 4승이 뭐야. 아이씨. 행복. 244승. 126패.